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월입니다. 오늘은 갬성 넘치는 브랜드 <laughs> 어뮤즈의 스킨튠 파운데이션 리뷰 영상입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Go! 어뮤즈의 스킨튠 파운데이션 두 가지 컬러로 각 34,000원으로 출시되었습니다. SPF 45 PA++의 자외선 차단 지수를 가지고 있고 특이하게 2-in-1 제품입니다. 한쪽에는 봉타입의 컨실러, 반대쪽에는 튜브형의 파운데이션으로 각 4mm, 25mm예요. 컬러는 두 가지로 핑크빛의 포슬린 컬러 01 페어튠, 로즈 베이지빛의 02 누드튠이 출시되었습니다. 저는 02 누드튠을 가지고 왔어요. 발음하기 힘들어. 누드튠. <laughs> 패키징은 흰색과 스킨톤의 패키징으로 깔끔한 듯 감각적인 패키징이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in-1입니다. 동그란 뚜껑을 열면 봉타입의 컨실러가 들어있고 반대쪽 네모난 뚜껑을 열면 튜브 타입의 파운데이션이 있어요. 컨실러는 기존의 컨실러보다 묽으면서 촉촉한 느낌의 제형이었고요. 그래서 컨실러 치고 커버력이 뛰어난 편은 아니었습니다. 파운데이션은 손등에 올렸을 때 물처럼 주르륵 흐르는 느낌이 아닌 적당히 쫀득한 느낌의 제형이었고 부드럽게 펴발리는 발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커버력은 이 정도? 고커버의 제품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얼굴에 발라보도록 할게요. 반쪽은 납작 브러쉬 사용할 거고 반쪽은 물 먹인 스펀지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컨실러도 함께 들어있는 제품이니까 한쪽에만 컨실러로 작업을 해볼게요. 먼저 이쪽 얼굴에 브러쉬로 펴발라 볼게요. 근데 이거 색깔이 되게 핑크빛이라 그런지 되게 주황주황한 색깔 뭔지 아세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요런 컬러감입니다. 브러쉬로 샥샥샥. 오, 와, 이거 진짜 제가 엄청 좋아하는 그런 질감인데 되게 스킨케어 같은 질감이에요. 되게 부드럽고, 어머, 나 이거, 근데 요즘 사용하기엔 좀 그렇겠다. 요즘 덥고 저 가만히만 있어도 인중에 땀나고 그러거든요. 그럴 때 사용하기는 좀 그렇고, 그리고 요즘에 마스크를 쓰니까 약간 마스크에 안 묻어나오는 그런 질감이 아니고 누가 봐도 마스크에 찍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근데 이게 되게 묽고 발림감이 좋아서 그런지 브러쉬로 발라도 되게 펴바르기 쉬운 제형입니다.
이 브러쉬를 잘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되게 쉽게 슥슥슥 펴바르기 좋은 그런 질감이네요. 피부 되게 좋아 보여. 요렇게 반쪽 바른 얼굴 보면 이 정도입니다. 커버력은 이쪽에 볼에 있는 흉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커버력이 진짜 없을 줄 알았는데 막 엄청 없다 이 정도는 아니고 이거 완전 겨울에 사용하기 좋은 파운데이션 같은데? 되게 뭔지 아시죠? 뭔가 차르르 흐르는 물광. 제가 기초를 되게 수분감 빵빵하게 기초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파운데이션이 더 광광해 보이는데 사실 이 정도로 광이 나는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적당한 윤광을 내주는 그런 파운데이션인 것 같습니다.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 되게 커버력이 진짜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커버력이 엄청 없지 않고 그냥 한 톤을 싹 정리해주는 느낌. 그리고 반대쪽도 퍼프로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게 만질 때도 되게 크림 같아요. 스킨톤이라고 해가지고 저는 완전 반투명한 그런 제형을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또 그렇지 않은 것 같고 이거 바르면은 너 얼굴에 뭐 발랐어? 이렇게 물어볼 것 같은 그런 느낌. <laughs> 요즘에 여름이라고 또 엄청 빨리 픽스되는 그런 제품들이 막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거랑 완전 달라요. 그래서 근데 이게 지금 나온 게 조금 아쉽다. 겨울에 나왔으면 진짜 완전 핫했을 텐데. 이렇게 하고 코 쪽에 붉은기도 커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퍼프로 바르니까 의외로 커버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퍼프가 너무 많이 먹는다 해야 되나? 퍼프로 바르니까 진짜 안 바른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렇게 퍼프로 발라둔 쪽입니다. 근데 광 자체는 되게 비슷한 것 같은데 아무래도 브러쉬로 바른 쪽이 조금 더 윤광, 물광 이런 느낌이 강한 것 같고 저는 되게 좋은데 지성분들은 개기름 같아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컨실러로 이 코 옆에 살짝 붉은기랑 여기에 흉터 커버해볼게요. 코 옆에 바르면 좀 뭉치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얘가 엄청 묽은 타입의 컨실러예요. 뭔지 아시죠? 그리고 웨지 퍼프.
이 정도 가려지네요. 아까보다 가려지긴 했는데 커버력이 완벽하게 결점을 커버해주는 그런 커버력은 아닌 것 같네요. 코 옆에 이렇게 커버가 됐고 턱도 이 정도로 커버가 됩니다. 근데 약간 텍스처 자체가 엄청 얇은 느낌은 아니거든요. 바비 브라운의 그 물처럼 흐리는 파운데이션 있잖아요. 그런 정도로 막 묽고 얇은 느낌은 아닌데 그렇다고 엄청 두껍지도 않은 그냥 평범한 두께감의 파운데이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컬러는 저랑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요즘에 타가지고 23호까지 무난하게 쓰는 <laughs> 그런 피부톤인데 피부톤이 밝으신 분들, 17호에서 21호 분들은 01 페어튠을 사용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22호에서 23호 정도는 요거 제가 오늘 사용한 02 누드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어두운 파운데이션 호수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파운데이션 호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추천드릴 색상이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발라줬고 가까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운데이션 브러쉬 사용한 쪽 보시면 이게 브러쉬를 세워서 터치하다 보니까 모공 사이사이에 들어간 게 보이고 커버력이 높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기미나 여드름 흉터는 이렇게 비쳐 보입니다. 그리고 코 옆에 이게 끼인 건 아닌데 여기가 빨갛게 도드라져 보이니까 여기 살짝 끼인 것처럼 보이네요. 그리고 입가에도 끼임 없었고 눈가에도 끼임 없었고 이마에도 깔끔하게 발렸습니다. 여기도 어느 정도 모공 커버가 되긴 하고요. 근데 대신에 커버력은 이 정도입니다. 기미가 다 보이죠? 코 옆에도 끼이진 않았는데 아무래도 퍼프로 바르다 보면 양 조절이 잘 안 돼서 무너질 때 끼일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발렸어요. 그리고 입가도 깨끗했고 이마도 깔끔하게 발렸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봤고 이제 얼마나 찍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게 많이 묻어나요. 이렇게 찍히는 거 보니까 마스크 테스트 할 필요도 없어요. 요거는 마스크 쓰고는 절대 사용하지 못할 파운데이션입니다. 진짜 마스크 안 썼으면 진짜 잘 썼을 텐데. 그래서 가까이서 찍힌 거 보시면 찍힘은 생각보다 크지 않다. 애초에 커버력이 높지 않아서 그런가? 찍힘은 생각보다 크지 않네요. 그쵸? 뭐 정리할 것도 없어요. 이거 마스크 써봐야겠는데? <laughs> 혹시 모르니까 퍼프로 두들겨서 정리 한번 해주고 마스크를 써볼게요. 깨끗한 마스크, 아무것도 안 묻은 마스크입니다.
근데 마스크에 엄청 많이 묻어날 것 같아. 네. 이쪽이 퍼프로 바른 쪽이고 이쪽이 브러쉬로 바른 쪽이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브러쉬로 바른 쪽이 밀착력이 조금 떨어져서 엄청 많이 묻어나왔고 퍼프로 바른 쪽은 거의 안 묻어나왔어요. 얼굴도 자세히 보시면 브러쉬로 바른 쪽은 이렇게 마스크 자국이 다 남았는데 이쪽은 거의 안 남았어요. 이렇게 묻어남 테스트까지 마쳤고 지속력을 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간은 12시 59분입니다. 1시네요. 이따가 6시간에서 7시간 지난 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지속력 테스트 볼게요. 지금 시간은 8시 24분입니다. 7시간 반 정도가 지난 상태고 멀리서 봤을 때 피부 표현은 아까는 가까이서 봤을 때는 조금 축축한 느낌이 들지 않나 싶었는데 멀리서 볼 때는 그냥 건강한 피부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약간 개기름처럼 <laughs> 유분이 엄청 올라온 것처럼 이렇게 피부 표현이 번들번들해졌습니다. darkening도 보시면 촉촉한 파운데이션 치고 darkening이 많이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대신에 피부 위에서 파운데이션이 약간 날아간 느낌? 내 피부 본연의 색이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럼 가까이에서는 어떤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퍼프로 발라줬던 곳입니다. 생각보다 되게 멀쩡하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피부 위에서 파운데이션이 날아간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본래 가지고 있던 모공들, 모공 부각은 아니지만 모공이 다시 이렇게 얼굴을 내미는 그런 느낌이고 팔자주름에 끼임이 생겼고요. 콧끼임도 심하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끼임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까 컨실러로 커버해놨던 요 코 밑에 붉은기나 여기 여드름 커버하기 전과 굉장히 동일해졌어요. 그리고 눈가에도 살짝 주름 끼임이 있었고요. 이마도 이렇게 반질반질해졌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브러쉬로 발랐던 쪽도 파운데이션 자체가 날아가면서 제 원래 모공들이 이렇게 드러나는 느낌이고 콧끼임이 있었습니다. 팔자주름에 티는 많이 안 나지만 살짝 끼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눈가 주름 끼임 없었고 마찬가지로 이마가 굉장히 번들번들하네요. 여기까지 지속력 살펴봤습니다. 이제 수정 화장을 해볼까 봐요. 반쪽은 그냥 이 상태 그대로 파운데이션 올려줄 거고 반쪽은 지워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올릴 때는 그냥 물매김 퍼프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올려주고 퍼프, 아까 사용했던 퍼프예요. 이렇게 두들겨 주겠습니다. 이렇게 얼굴 안 지우고 이 볼에만 다시 올려봤는데 이게 수정 화장을 한다고 해서 이 자글자글한 기름이 잡히는 느낌은 아니네요. 반대쪽 지우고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지우고 다시 올리는 거는 진짜 잘 올라갈 것 같아요. 이렇게 이쪽만 지워줬고 올립시다. 이 파운데이션 처음 발랐을 때 느낌이 저는 너무 좋았어가지고 지우고 올렸을 때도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는 지우고 다시 바른 쪽, 이쪽은 그 상태 그대로 다시 올린 쪽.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처음 발랐을 때랑 다른 개기름 느낌이 딱 뭔지 감이 오시죠? 이쪽 얼굴만 되게 번들번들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가까이서 보셨을 때도 모공은 다시 감춰주는 느낌이 조금 들고, 그리고 되게 묽은 제형이다 보니까 콧김이 생기더라도 퍼프로 몇 번 두들겨주면 콧김이 없어집니다. 팔자주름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반대쪽 다시 바른 쪽은 맨 처음에 발랐을 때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모공도 완벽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커버가 되고 코 옆에도 약간 끼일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커버가 됩니다. 여기까지 어뮤즈 스킨튠 파운데이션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왜 지금 나왔지? 라는 생각이 너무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이게 겨울에 건성분들 타겟층으로 나왔으면은 진짜 엄청 폭발적인 인기를 끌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보다는 훨씬 건조한 가을, 겨울에 더 추천드리고 지성분들, 수부지분들보다는 건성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파운데이션입니다. 지금 계절에도 이런 피부 표현을 해주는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말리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전 이런 피부 표현 너무 좋아하거든요. 어쨌든 출시 날짜가 조금 아쉬운 파운데이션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도구는 사실 큰 차이가 없었어요. 되게 묽은 제형이고 부드럽게 펴발려지는 제형이기 때문에 빠르기는 퍼프가 훨씬 빠르긴 하지만 브러쉬로 바르기에도 무리 없는 그런 제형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취향대로 선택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안녕!